맛있어! A dairy shells and. 아, 진짜 맛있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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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 맛있어 맛있어 맛 뷰티 헤어핏 이게 지야뭐다 먹었는데? 뭐야? 장미 젤리 찐이는 역시 띠용 돌리고 돌리고 꽃을 든 여자, 여자. 너무 옛날 거야? 복숭아 I want t drink Together. <목소리> <목소리> 복숭아 아이스 복숭아밥 <목소리> <Yeah. 목소리> <목소리> 복숭아밥 <laughs> 기다려, 트위스트 드링크 들어간다. <웃음> <웃음> 와, 진짜 맛있어. 여러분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캔가? 흥미 일었다. 유포 <laughs> <UFO> 캔디? <laughs> 너다 먹? <laughs> I need something, s o m e t i n candy together. 음 맛있다. 후바후바. I need something. <laughs> okay, let's bobber time. Huh? <laughs> Thank you.